2021년 7급 PSAT 상판단 나책형 문제 5번입니다. 다음 글의 기역과 니은에 해당하는 수를 옳게 짝지은 것은 조건 1부터 3까지 확인하겠습니다. 조건 1. 전 직원 57명으로 구성된 혁신조직을 출범시킨다. 조건 2. 최소 5명에서 최대 7명으로 구성된 10개의 소조직을 만든다. 조건 3. 5명, 6명, 7명 소조직이 각각 하나 이상 있다. 5명으로 구성된 소조직의 개수를 X, 6명으로 구성된 소조직의 개수를 Y, 7명 소조직의 개수를 Z라고 하면 조건 1에서 5x 플러스 6y 플러스 7z는 전 직원 수 57이라는 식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조건 2에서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소조직의 개수 10이라는 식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조건 3에서 x와 y, z의 값이 1 이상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번 식에 5를 곱하고 1에서 빼면 y 플러스 2z는 7이라는 4번 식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4번 식과 3번 식에 따라 가능한 y와 z의 순서쌍은 1,3, 3,2, 5,1입니다. 위 가능한 y와 z 값들을 2번 식에 대입했을 때 나오는 x값은 각각 6, 5, 4입니다. 따라서 최소 4개, 최대 6개 가능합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좋은 풀이로 찾아뵙겠습니다.